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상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상 함께 볼까요? 자, 첫 번째 증상은 이 59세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이 혀 갈라짐 때문에 연락을 주셨고요. 혀 끝에서 열이 나고 또 갈라지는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속에서 열이 올라오는 느낌이고요. 또 두 번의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입 안에서 나타났던 병력이 있다고 하십니다. 시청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혹시 이런 증상이 언제부터 있었나요?
아, 이게 한 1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2년 정도요?
네, 그 정도 넘은, 지난 것 같은데, 혀 끝이 항상 부어있는지 그 혀 끝에 이빨 자국이 늘 나 있거든요.
예, 예. 혹시 그동안 식사는 어떻게 하셨나요?
식사는 뭐, 통증 같은 게 통증이 밥을 못 먹을 정도로 느껴지는 건 아니고요.
예.
평소에 그냥 이렇게, 이 혀 앞쪽으로 열이 차 있는 듯한 그런 그냥 뭐 심한 통증은 아니고 열이 항상 이렇게 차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원장님과 함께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그 혀의 불편함이 식사를 하실 때도 많이 지장이 있으신가요?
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평소에 이제 그런 게 그렇게 느껴져요.
네.
이 혀 앞쪽으로 그게 이 열이 차 있다는 그런 느낌, 혀 중간쯤서부터 앞쪽으로 이렇게 열이 차 있다는 느낌 같은 게 이런 게 있어요.
네네. 보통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구내염 증상은 별로 없으시고요.
네, 구내염은 별로 그렇게 일어나지 않는데요.
네. 그 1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어느 정도세요?
그게 좀 이렇게 힘들고 그럴 때는 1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비슷한 느낌인데 힘들고 그러면은 혀 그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갈라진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나고 좀 컨디션이 좋을 때는 그런 게 안 느껴지기도 하고요.
네. 예, 어머님이 그런 불편함이 있을 때 어떤 행위를 하면 좀 편해지는 뭐 특정한 어떤 처치 방법이 있으신가요?
혀를 이렇게 반쯤 내밀고 그거를 이렇게 물고 있으면은 물면은 좀 이렇게 좀 편안한 느낌이요.
네네. 시원한 느낌이 드세요?
네.
예, 뭐 얼음을 물고 있다거나 그러진 않으시고 그런 정도는 아니고.
그런 거는 안 해봤고요. 그 정도로 통증이 심한 거는 아니고요.
혀 말고 다른 생활에 불편한 뭐 대표적인 증상들이 좀 있을까요?
그런 거는 없었는데 그 대상포진이 입 안으로 두 번이 그게 있어요.
네. 그 사이에, 1년 사이에요.
아니요. 이 대상포진이 한 5, 6년 전에 입으로 한 번 왔었는데 한 2, 3년 전에 또 한 번 왔어요.
네.
그래.
네.
지금 양약을 복용하고 계신 건 없으시고요.
그런 거 없고요.
예. 뭐 저희가 이제 예, 요 증상을 뭐 위주로 좀 설명을 좀 몇 가지 드려볼게요.
혈압도 정상이고. 네.
그 혀는 뭐 사실은 양방 과학에서도 근육이 많이 좀 있고 그다음에 이제 혈관이나 신경이 좀 풍부해서 그 사람의 몸의 그 혈류순환이라든지 또는 위장 상태를 좀 잘 표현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고요.
아, 예. 네.
한의학에서도 전통적으로 맥상하고 아주 견줄 정도로 혀를 보는 설상을 봐서 혀를 설진이라고 해서 이제 진단하는 방법으로 중요시 여길 만큼 혀는 혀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전신의 건강 상태를 좀 표현해주는 하나의 그 외부 장기라고 좀 보시면 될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어머님이 호소하시는 그런 양상들이 혀의 형태가 좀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그게 좀 혀의 형태가 바뀌면서 약해지니까 감염이 돼서 2차적으로 구내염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예, 말씀을 들어보면 아직 2차적인 감염은 심하지 않으신데 본인 자각하는 증상이 좀 불편하시고 혀에 그 이자국이 많이 나신다고 하셨는데 대부분 우리가 이제 혀는 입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구내염은 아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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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혀가 좀 붓는다거나 또는 기운이 없어서 좀 늘어지게 되면 그 이에 충돌이 되면서 이자국이 많이 나는 경우를 한방에서 좀 양기가 좀 허해지거나 힘이 좀 약해지거나 또 위장에 장애가 좀 생겼을 때 그런 일이 좀 다반사로 일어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어머님이 갖고 계신 증상은 조금 혀만의 증상이라기보다는 내 몸의 사정이 좀 쇠약해졌을 때 전신 증상을 나타나기 이전에 몸이 좀 표현해주는 하나의 징후 같은 거라고 좀 보실 필요가 좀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요즘 좀 쉬어본다고 일을 안 하고 집에서만 쉬고 있거든요.
네네. 예, 그것도 중요한데 한의학적으로는 쉬시는 거는 좀 아껴 쓰는 거죠.
네.
그런데 사실은 벌어야 되거든요.
네.
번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기초대사가 너무 떨어지거나 기혈순환이 좀 떨어지게 되면 아껴 쓰는 거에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껴 쓰시고 쉬시더라도 증상은 계속 지연되거나 또는 더 증가하거나 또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혀를 고친다고 생각하시기보다는 혀로 나타나는 양상들을 좀 의미 있게 몸의 그 기혈 상태가 좀 떨어지는 것으로 이해하셔서 전신의 그 기세를 좀 바꿔줄 수 있는 치료를 좀 하실 필요가 좀 있겠어요.
네.
그래서 대상포진 같은 경우도 잘 아시다시피 전신의 쇠약이 있을 때 생기는 바이러스성 질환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바이러스라고 하는 거 보통 이제 먼지 같은 건데 그 자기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닌데 이게 몸에 좀 있다가 환경이 좀 열악해지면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뭐 5, 6년 전이나 2, 3년 전에 대상포진이 생겼었던 몸의 쇠약이 점막의 맨 끄트머리에 해당하는 혀로도 좀 나타나는 과정이라고 좀 보기 때문에 반드시 어머님이 혀를 고친다기보다는 혀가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들을 몸으로 좀 이해하셔서 해야 될 일은 일단은 그 심장에서부터 혀 끝까지 피가 잘 갈 수 있는 기운을 좀 만드셔야 되고요.
네. 네. 네.
몸 스스로가 기운이 없을 때는 혀 끝에서 그 열이 좀 뭉쳐서 작열감이나 말씀하신 불편함을 좀 호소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방에서는 그런 것들을 심장의 열이 찼을 때 특히 혀 끝을 심첨이라고 하는데 심첨 부위는 심장에 열이 찼을 때 많이 불편해지는 열감을 느낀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절하기 위해서 황연이라는 약재를 좀 쓰기도 하고 뭐 또는 그 무슨 천남성이라든지 무슨 이런 천화분이라든지 이런 약을 좀 써서 일단 열감을 좀 식히면서 기혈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상해주는 전체적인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지 혀도 편해지고 다른 질환으로도 전이되는 걸 예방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 그러면 심장에 열이 차 있어서.
예, 이제 심장이 엔진이 과열이 되면 어딘가로는 표가 나게 되는데 심장의 묘목이라고 할 정도로 혀를 심장의 상태, 심장의 열이 많이 드러나는 곳으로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순환기계 쪽이나 특히 위장관 계통에도 좀 문제가 있을 거라는 예측을 가지고 진단해서 혀가 편해지려면 조금 체력적으로 좀 왕성해서 바이러스성 질환도 잘 안 생기는 몸을 만드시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쉬기만 하시는 일은 반쪽만 이렇게 아끼는 거니까 좀 벌 수 있는 혈액순환을 잘 할 수 있는 적극적인 치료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어머님, 어머님.
네.
자, 이렇게 황상준 원장님 말씀 들어봤고요. 김윤희 원장님도 좀 추가적으로 말씀 좀 들어보시겠어요?
네, 아니 그리고 제가 지금 혀 위치를 저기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나타나는데 그거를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예, 한번 같이 이야기 좀 나눠보세요.
네.
네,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혀, 네, 혀 위치 한번 보셨어요?
아, 네. 혀 위치가 혈정 중고랑이라고 써있어 있네요. 그 중고랑 있는 데가 그렇게 갈라져요.
아, 네네네.
그리고 네, 신류두 쪽 그쪽이 이빨 자국이 그렇게 나 있고요.
네, 네네.
네.
어머니 요즘에 드시는 양약 없으신가요? 혹시 좀 네, 그런 거는 없으시고.
양약은 없고요. 네.
혹시 지금 이제 황상준 원장님 말씀하신 심장열이라고 하는 게 저도 지금 화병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크게 뭐 스트레스 받고 놀래고 좀 화병 생길 만한 거 혹시 없으셨어요?
지금은 그런 거는 없고요. 한 5, 6년쯤 전에 그때는 좀 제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어요.
네네.
이제
그때서부터 그러는 것 같아요, 느낌에.
네네. 저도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화병으로 인해서 이제 아까 황상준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심장 열이 확 치고 올라가면서 열이 아직 혀에 계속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이제 그렇게 되면 혀끝이 지금 사실 저희가 임상에서 보는 환자들보다 약간 약한 단계이기는 하세요.
네. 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불편감을 느끼시지만 저희가 임상에서 보는 경우에는 이제 혀끝이 이제 빨개지고 혀에서 이제 불이 나는 정도의 열감이 느껴지고 또 심한 경우 아까 말씀하신 그 혀 안쪽으로 이제 골이 이렇게 나면서 이제 파이게 되고요.
네.
또 매운 음식 들어가면 또 화끈거리고 따끔거리고 이제 이게 더 심해지면 사실은 말할 때도 힘드시다 그러세요.
네. 아, 저 작년쯤에 한번 그렇게 뜨거운 것도 넘기기가 힘들고 좀 그랬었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그거는 일시적으로 약도 복용 안 했는데 그냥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가다가 없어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심한 거는 지금 좀 가라앉으셨지만 아직도 그 열감은 이제 혀에 좀 남아있는 상태이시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한의학적으로 좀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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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수면은 좀 잘 하시나요?
네?
수면이요.
수면?
네, 주무시는 거.
아니요. 수면 잘 못하는 편이에요.
네, 지금 이 증상 같은 경우에는 잠 못 주무시면 더 심해지세요.
예, 그래서 그러나.
예, 그래서 혀를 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첫 번째로 환자분이 수면을 깊게 취하셔야 이 허열이 속에서 안 떠오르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열이 올라가지 않게 수면을 좀 깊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또 혀에 있는 그 미각세포라든지 이런 걸 보호하기 위해서는 매운 거나 좀 뜨거운 거를 좀 자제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좀 회복을 좀 좋게 하실 수가 있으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면은, 예.
예, 어머님.
네. 지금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는 한의학 쪽으로 하는 게 더 좋은가요? 아니면 양의학 쪽으로? 한방 선생님이시니까 한의학 쪽을 권장하시겠죠?
네네. <laughs> 저희는 이제 이거를 양약에서 뭐 그 설염이나 이런 어떤 그 염증을 치료하는 쪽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이제 심장이 열 꺼준 어떤 근본적인 치료하고 지금 수면을 좀 깊게 못 하시는 것도 일종의 좀 화가 있으신 거거든요.
네. 네.
그거를 함께 치료를 하시면 이제 수면도 좋아지시고 또 혀의 통증이라든지 이런 것도 좋아지시고 앞으로 생길 어떤 화병 같은 것도 같이 다스릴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어머님.
음. 네.
저희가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지 않은 상태에서 상담이 이루어지다 보니까요.
네.
아무래도 좀 뭐 어떤 게 더 잘 맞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요.
네.
아무래도 좀 증상이 심각해지시거나 혹은 불편함이 좀 커지면은 주변에 뭐 어떤 거든 좋으니까요. 한번 좀 이 치료를 좀 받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아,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여기 나오신 원장님들도 안내를 또,
<laughs> 그 부분은 좀 저희가 뭐 따로 이렇게 방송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네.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네.
가까운 곳에 한번 먼저 찾아가 보시기를 좀 이렇게 권장을 드릴게요.
예, 예.
혹시 추후에 좀 불편한 점 생기시면 또 연락 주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오늘 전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혀 때문에 고민하시는 시청자님 만나봤습니다. 황상준 원장님께 좀 추가적으로 여쭤볼게요. 한의학에서는 혀를 또 어떤 기능을 하는 곳이다라고 보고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육안으로 봤을 때 혀가 좀 건강하다, 건강하지 않다 이렇게 구분하는 방법이 있으면 좀 알고 싶어요.
예, 뭐 아까 지금 시청자분께서도 이제 고민하신 것처럼 이것을 한방적인 방법이 더 유리한지 뭐 양방적인 방법이 유리한지에 대한 대답이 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부분이 좀 전체를 대표하고 또 전체가 좀 부분의 양상을 좀 보여준다는 한방적인 원리가 있어서 혀에 병이 있다고 보기보다는 혀로 나타난 증상으로 미리 알고 징후로 알고 몸을 돌보자는 취지가 좀 강합니다. 그래서 한방에서 맥상이라고 하는 것도 맥의 모양을 보면서 건강 상태를 알아보는 것처럼 혀도 중요한 진단 기준으로 좀 보는데, 그래서 설진이라는 분야가 따로 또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는 것처럼 혀의 양상을 가지고 오장육부의 상태를 알아보는 하나의 한방에서의 독특한 진단 방법이 설진이라는 게 있는데, 그 정도로 혀는 중요한 징후를 보이는 곳으로 좀 이해하고 있고요. 그 혀를 볼 때 어떤 식으로 보냐면 혀의 일단 그 모양을 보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을 수도 있고 좀 가라앉을 수도 있고 입자국이 많을 수도 있고 이런 모양을 보고요. 그다음에 혀의 그 설질을 봅니다. 그래서 설질이 어떤 윤택을 가지고 있는지 또는 이렇게 매끈매끈한지 이런 것도 좀 보고요. 또 색깔도 보죠. 또 이제 혀를 보다 보면 거기에 이제 태가 있는데 그 하얗게 끼느냐, 뭐 노랗게 끼느냐, 아니면 태가 없느냐, 뭐 두꺼우냐 이런 걸 보는 설태를 좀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형태와 색깔을 보고서 진단을 하는 것을 이제 한방에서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 요건 이제 혀의 건강 상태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불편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오장육부의 성쇠를 드러난다고 보고요. 요거는 특히 비위장이나 심장의 상태를 많이 드러낸다고 해서 동의보감에도 보면 심장의 묘목이다, 혀는 그런 표현도 있고요. 심장의 상태를 싹수를 알아볼 수 있는 곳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뭐 비위의 비장의 외부 징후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또 위장의 곡기를 가지고서 이렇게 기운을 끓여줘서 위로 올라오는 훈증되는 그런 열기를 느끼는 곳이라고 봐서 특히 심장이나 비위장의 상태를 나타내는 곳이라고 보기 때문에 혀의 색깔이나 양상을 보면서 이렇게 진단하는 참고자료로 삼고 있습니다. 혀는 정상혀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건 설질과 그 설태를 기준으로 볼 때 담홍색이라고 그러죠. 홍색이 아주 이쁜 복숭아 색깔 같은 담홍색을 정상으로 보고요. 태가 하나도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이끼가 좀 끼어 있는 물이 마실 수 있는 물인 것처럼 얇은 박백태, 하얀 태가 살짝 끼는 것을 정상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이자국이 별로 나지 않고 기진맥진해지면 혀가 이렇게 늘어지기 때문에 이자국이 별로 나지 않고 매끈한 상태를 정상혀라고 보니까 혼자 보시기가 좀 힘드시면 전문적으로 보시는 이런 한의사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그 혀도 좀 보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하시면서 건강을 도모하시는 데 많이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건강한 혀의 상태에 대해서 좀 들어봤고요. 우리 시청자님처럼 혀에 좀 균열이 생기는 걸 균열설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것 같은데 뭐 식사도 힘든 경우도 있다고 하고요. 또 구취가 심해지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좀 알고 싶거든요.
보통 이제 균열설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이제 그 혀에 그 또랑같이 구가 생긴다고 해서 구상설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추상설 또는 그 음낭의 그 주름처럼 생겼다고 해서 음낭양설이라는 표현을 양방에서 많이 쓰는데 사실 이게 원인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양방 쪽으로는 영양실조의 개념으로 좀 보거나 또는 뭐 유전적인 요소나 또는 구내염들이 좀 반복됐을 때 형태 변형이 생겨서 이렇게 좀 모양이 갈라지는 양상을 구상설이나 추상설 또는 균열설이라고 부르는데 대부분은 2차 감염이 없는 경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이 형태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이제 2차적으로 감염이 이렇게 약간 모양이 굴곡지다 보니까 균이 좀 머무르면서 모양이 그 2차적으로 이제 구내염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도 그런 모양이 못생긴 것 때문에 의미를 두지는 않고요. 그것을 구내염의 일종으로 봐서 2차적으로 구내염으로 진행할 수 있는 계기로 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제 자극 증상이 별로 없을 때는 큰 의미가 없지만 몸의 상태가 어떤 혈액의 공급이 잘 안 되고 해서 모양이 좀 변형된 거기 때문에 예방적이고 치료적인 면에서는 심장의 열을 좀 안정시켜주고 또는 한방에서만 갖고 있는 내용이지만 심장과 소장은 한 짝이라고 봐서 대장이나 소장, 이 아래 장기 쪽에 적열, 기능이 잘 안 돼가지고 우열이 있을 때도 이 열이 위로 올라와서 혀에 이렇게 갈라짐을 만든다고 보는 관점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좀 다양한 접근 방식을 가지고서 미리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식으로 한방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니까 확실히 이 혀는 혀만의 문제가 아닌 것처럼 혹시나 이상이 생기면은 좀 검사, 검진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자, 혀에 백태가 좀 많이 끼거나 또 혀 표면이 거칠거칠할 때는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궁금한데요. 안상원 원장님께서 답변해 주시죠.
네, 저희 한의학에서는 이제 진맥을 하는 게 사실은 맥상을 보고 환자의 몸 안에 내부적인 어떤 문제들을 갖다가 체크하는 그런 방법인 것처럼 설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황상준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하고 정상적인 혀는 이제 그 어떤 그 다몽색의 어떤 윤기가 있는 그런 혀라면 사실은 이제 백태가 많이 낀 환자분들이 가장 많은데요. 이 백태라는 거는 사실은 뭐 치아 이 칫솔질을 잘 안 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위장의 열입니다. 그래서 위에 열이 많은 경우에는 그 열기가 위로 올라오면서 침을 말려서 혓바닥 표면에 백태를 많이 끼게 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양방에서 얘기하는 개념으로 이제 위염이죠. 또 한의학적으로 얘기하면 위열이고요. 그다음에 아까 이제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혀를 이렇게 하고 내밀었을 때 이렇게 그 치은 혀 가장자리에 그런 그 이 치아 자국이 있는 경우에 한의학에서 대표적으로 화 또는 스트레스 또는 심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혀를 내밀었을 때 사실은 가운데 쪽에 이렇게 밭갈라지듯이 갈라진 그런 환자분들도 상당히 있는데요. 혀는 혈액이 몰리는 부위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굉장히 윤택하고 윤기가 있어야 되는데 몸 안에 혈액의 전체적인 양이 부족하면 마치 여름에 가뭄이 들어서 밭이 갈라지듯이 우리의 혓바닥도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혓바닥 중앙이 이렇게 갈라진 혀들을 봤을 때는 이제 혈허, 몸에 피가 굉장히 부족하거나 또는 진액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이제 저희가 진단합니다. 그래서 혀의 모양을 보고 사실은 오장육부의 어떤 그 기혈, 성쇠를 갖다가 진단하는 굉장히 중요한 진단 포인트입니다.